일 항이 과잉금지 원칙에 반하여 외국인의 신체의 자유를 침해하는 규정이며 헌법상 적법 절차 원칙에 반한다는 결정을 했습니다. 이번 결정에 따라 대한민국 정부는 더 이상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단법인 두루라는 단체에서 주로 아동 권리와 국제인권과 관련된 활동을 하고 있는 공익 전담 변호사 김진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그렇다는 증거 있습니까?
이렇게 정확히 증언하는 증인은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두고 보세요. 내가 결백을 증명할게.
어, 일단 드라마 속에 있는 그분들은 굉장히 진짜 전투적으로 다 가서 법정에서 싸우고 그런 거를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저희는 주로 이제 서면 작업을 많이 하고 그리고 뭐 제도 개선 입법과 관련된 활동을 많이 해서 좀 재미없게 <laughs> 사무실에서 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때 필요한 지원이 있단 말이에요. 그 지원을 할 수 있다고는 되는데 실질적으로는 지자체들에서 예산이 없다고 하고 안 해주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요. 피선거권은 제한되는 게 많을 것 같아요.
국회의원은 잘 모르겠어요.
두루의 기둥 같은 존재랄까요?
국제팀의 기둥이자 아동팀의 기둥이자.
네. 네. 그럼요. 네, 그렇습니다.
대한민국 시민사회를 이렇게 진두지휘하시는 이른바 잔다르크이십니다.
그러니까요. 사람을 옆에 두고 이렇게.
어. 나오고 있나요? 이렇게 안절부절 못하고.
네.
김진 변호사님의 사진을 보고 싶으시면 두루 에스엔에스 좋아요.
딱 완전 아동에 대해서 일을 해야겠다라고 옛날부터 생각을 했던 건 아니고, 저는 태어난 건 한국이 아니었고 외국에서 살다가 한국에 들어와서 이제 한국에서 학교를 다니면서 살다가 대학교 갈 때쯤에 어, 외국에 나가서 또 살게 되었는데요. 한국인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데 외국의 생활도 같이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좀 정체성의 혼란을 느끼는 때도 있었던 것 같고요. 여기서 내가 온전한 그 소속이 되어 있는 사람이다라는 생각은 조금 덜 들었던 것 같고, 그런 과정에서 좀 어떤 일을 해야 될지 학교를 다니거나 하면서 계속 좀 고민을 했었고, 사회에 이익이 되는 활동을 하면서 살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특히 더 소외된 사람들이 이주민이고 또 아동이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주아동 쪽으로 좀 많이 활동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굿네이버스랑 좀 처음에 같이 인연을 맺었던 거는 체벌금지와 관련된 활동도 있었고, 같이 또 보편적 출생신고 네트워크에 굿네이버스에 이제 옹호 활동을 하시는 분들께서 같이 합류를 해주시면서 서로 협력을 할 수 있었어요. 저희는 사람들이 좀 재미가 없어요. <laughs> 모두가 관심이 있게 이렇게 재밌게 풀어나가고 이러는 거를, 이러는 활동을 참 못하고, 저희가 항상 좀 진짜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는 부분 인식 개선이고, 그리고 인식 개선을 위한 캠페인 이런 건데 재밌게 잘 풀어내시고 좀 알기 쉽게 잘 풀어내주시고 해서 특히 이런 일반 시민들의 관심사도 많이 끌어낼 수 있고 또 인식 개선으로 이어지고 해서 그런 점에서 좀 많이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한국의 출생신고 제도는 가족관계 등록법에 따라서 출생신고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이때 신고 의무자가 부모예요. 부모가 출생신고를 하지 않는 경우에는 출생신고 자체가 되지 않는 게 현재 법의 문제예요. 출생신고가 되지 않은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그냥 시스템에 잡히지 않은 아이들이기 때문에 어, 학교 갈 나이가 되어도 학교에서 교육을 받기도 어렵게 되는, 되고요. 건강이 안 좋아도 병원에 가기도 어렵고 하는 문제가 발생을 하고요. 검사나 지방자치단체 장이 출생등록이 안 된 아이를 발견, 아, 아이가 발견이 되면 출생등록을 할 수 있게는 되어 있는데요. 이게 발견이 되어야 출생등록이 되는 거고, 부모가 출생신고를 하지 않은 아이면 그게 출생신고가 되지 않았다는 게 발견이 되기도 굉장히 어렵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병원에서 어, 아이가 태어나면 바로 공공기관에 연결을 해서 이 출생을 통보할 수 있는 출생통보제가 마련이 돼야 된다라는 활동이 저희가 하고 있는 활동 중에 하나이고, 비한국 국적의 아동 같은 경우에는 부모가 출생등록을 하고 싶어도 한국에 할 수 없기 때문에 외국 국적 아동을 포함한 모든 아동들이 다 출생등록을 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또 하나의 제도 개선 활동을 같이 병행하고 있습니다. 아동이라고 하면 어디에서 자라던 간에 차별 없이 자라야 하고 아동으로서 누려야 할 이런 권리를 반드시 누리면서 살아가야 하는데, 일단 이주 아동들은 한국에서 출생등록부터도 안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본국으로 돌아가고 싶을 수도 있는데 그 과정에서도 본인을 확인할 수 있는 서류가 필요하고 여권이 있어야 또 본국으로도 갈 수 있는 건데, 출생신고가 되지 않으면 그런 서류를 발급을 받기도 어려워서 어디에도 가지 못하고 그냥 없는 사람처럼 한국에 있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고요. 지원을 하면서 좀 제일 안타까웠던 사례 같은 경우에는 이주아동이 한국에서 태어났는데 결국 출생신고를 한국에 할 수 없었고 어떤 이유로 본국에도 출생신고를 할 수가 없었는데요. 출생등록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사망한 사례가 있었어요. 근데 사망을 하더라도 출생신고가 안 되어 있었기 때문에 사망신고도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한 아동이 한국에서 태어나서 어느 정도의 삶을 살다가 사망했는데 그냥 없었던 사람으로 되는 경우가 있어서 그 저희 같이 네트워크 활동을 하면서도 제일 안타까움을 같이 공유했던 네, 사례였습니다.
어, 저희가 이주아동과 관련된 활동을 하다 보면 좀 제일 많이 듣는 좀 안 좋은 <laughs> 이야기가, 아, 한국에도 어려운 아이들이 많이 있는데 왜 <laughs> 우리가 이주아동을 지원을 해야 되냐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듣는데요. 근데 저는 강조를 하고 싶은 거는 진짜 이 아이들이 좋아서 <laughs> 한국에 태어난 것도 아니고 부모를 선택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특히 아동 같은 경우에는 아동이기 때문에 누려야 할 수 있는 권리는 반드시 보장이 되어야 되지 않는지. 저희들도 다 이제 사는 게 <laughs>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하루하루 일하기도 너무 싫고 내 월급 빼고 다 오르고 그래서 진짜 너무 이게 사는 게 힘들어지면 제일 먼저 생각이 드는 게, 아, 나도 힘든데 왜 내가 다른 사람까지 생각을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저도 나부터 좀 덜 힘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기는 한데요. 그래도 우리도 다 언젠가 아동이었던 시기가 있었고 아동으로서의 권리를 누릴 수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좀 더 세상을 같이 좀 너그럽게 보고 또 같이 잘 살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보면 어떨까 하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공식적인 마지막 질문인데 변호사님의 꿈은 뭔가요?
단기적으로는 지금 진짜 저희가 하고 있는 이런 활동에 좀 성과가 <laughs> 있어서 좀 아동 권리의 보장으로 이어졌으면 좋겠다라는 게 굉장히 단기적인 네, 꿈이고요. <laughs> 모든 아이들이 다 아동의 권리를 누릴 수 있어서 진짜 저희가 이런 일 더 이상 안 해도 되고 <laughs> 우리가 그냥 할 일이 다 없어지는 게 네, 저의 <laughs> 장기적인 꿈입니다.